안녕하세요. 또바요 다육입니다. 어제 이렇게 커팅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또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아 놨죠. 한 이 정도 내려온 아이를 다 쳐냈어요. 그리고 진주레크리스를 어, 텃밭에 있는 애들 다 이제 정리를 시켜서 어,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음, 하나하나 매달아 놨더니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네요. 네, 진주레크리스. 여기서 어제 또 요 밑에까지 내려온 아이를, 이만큼 내려온 아이를 다 커팅했어요. 이렇게 커팅 해가지고 또, 어, 예쁜 화분에다가, 어, 난, 난 심었던 화분에다가 다 옮겨가지고 또 예쁘게 장식을 해놨답니다. 네, 오늘은 하루 종일 햇빛도 없이 이렇게 먹구름이 있죠. 오늘 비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날씨가 추워졌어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어젯밤에 춥더라고요, 많이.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안에다 다 들여놨지 뭡니까. 어제 혼자서 어, 열심히 들여놔가지고 지금 헝 비었죠. 이 자리가 싹 들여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 루비레크리스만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아 놨죠. 네. 그래서 우리 또 이렇게 예쁘게 이쪽에다가 다 이렇게 다 옮겨놨어요. 어제 여기를 정리를 했고요. 음. 이쁜 아이들을 다 이렇게 줄줄이 세워놨답니다. 음. 저렇게 해서 어, 저기서 커팅 해가지고 진주레크리스를 저렇게 예쁘게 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놨답니다. 엄청 많아요. 진주레크리스가 엄청 풍년이랍니다. 네, 예뻐요. 음, 여기도 또 텃밭 하나 있고요. 큰 화분에 엄청나죠? 진주레크리스. 음, 예쁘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어, 두 번째 칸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해놨어요. 너무 예쁘죠? 예쁘게 달가졌어요. 루신다가. 어, 얘가 루신다인가? 아, 라우렌시스구나. 얘가 라우렌시스네요. 얘가 예쁘죠?
음, 얘는 제가 잎꽂이해서 키운 아이들. 얘가 대비잖아요, 대비. 제가 이렇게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이뻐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작년에 십일월 달에 커팅한 애거든요. 아니, 잎꽂이. 그랬더니 이만큼 자랐답니다. 이쁘죠? 이쁘답니다. 음, 이렇게 멋있게. 이 아이도 제법 아주 밖에다 며칠 놔뒀더니 어, 이렇게 예뻐요. 창이. 어머, 이렇게 색깔이 예뻐졌어요. 음. 열한 개 사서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 그나마 밖에다 내놨더니 더 또 다져져서 더 작아져 보입니다. 좀 커야 되는데 밖에다 놔뒀더니 작아졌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어, 비와이씨 어, 교배종인데요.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조금 해도 그죠? 어. 얘는 변이가 와가지고 너무 예쁘답니다. 모닝도 변이가 왔어요. 변이가 이렇게 멋있죠. 너무 예쁘죠. 꽃꽃도 예쁘고. 응? 예. 다 여기다 싹 들여놨죠. 이렇게. 쟤는 음, 다 죽었던 아이인데 텃밭에다가 꼽아놨더니 아메치스가 어, 이렇게 또 방울방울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다 죽은 줄 알았더니 살아나요. 네, 그렇죠? 어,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을 음, 적심한 아이 어, 이렇게 또 한, 한 곳에다가 뿌리 내리니라고 이렇게 또 모아놨어요. 그리고 우리 어, 아리타 어, 어, 파필들, 파필라리스라고 해요, 얘가. 근데 어, 여름에 왠지 에어컨 밑에다 놓은 게 실수했죠? 이파리가 싹 떨어지고 없었는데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나오고 있고, 옆에 아가가 떨어진 아이가 이렇게 잎꽂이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다 들여놨어요. 이렇게 까라솔도 아주 색감도 참 예쁘고 화제도 예쁘고 라울도 어, 코끝이 좀 빨갛게 이제 오르고 있죠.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까라솔도 이렇게 잎꽂이 했더니 이렇게 꼬집기 하나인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얼굴이 커가고 있죠. 얘는 꼬집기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시작이니까 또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부터 매, 대롱대롱 매달아 놨어요. 얘 꼬집기 해가지고 아니다. 얘는 어, 수임제인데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얘는 어, 어, 잎꽂이로, 잎꽂이로 탄생한 아이들 예쁘죠? 합식으로 던져놨더니 이렇게 여름에 그 많은 비를 맞고 바깥에 뜨거워도 밖에다가 이렇게 노상에다가 걸어놨더니 이렇게 아가들이 이쁘게 자랐답니다. 그냥 천덕꾸러기처럼 내, 내동댕이 친 아이들은 왜 이렇게 살아서 저렇게 이쁘게 해주고, 이쁘다 이쁘다고 에어컨 밑에서 얼음 만지는 애들은 다 녹아서 다 돌아가셨어요. <laughs> 이렇게 이쁘지 않아 꼬집기나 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얘도, 얘도 지금 어제 음, 홍령이잖아요. 이게 이 년 된 건데 어, 목대가 다 말라가지고 고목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똑똑 잘라가지고 여기다 꽂아놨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또 저것도 안 돼요. 백봉이 사오는 것마다 다 가고 왜 백봉이 잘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백봉도 그렇고 음, 베리 종류 그 방울이들, 미인들 그런 애들이 잘 안 돼요. 희한하게. 너무너무 섭섭해요. 얘도 지금 맛이 갔네. 조금. 음. 이렇게 해서 음, 릴리시나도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다 가고 한 다섯 개 사다 놨는데 하나가 남았네요. 이렇게 얘도 이제 코끝이 조금씩 이제 빨개지고 있어요. 음, 몽성 앙상하고 아유 그렇게 방울방울 그렇게 빡빡하고 예뻤던 아이가 그렇게 앙상해요. 또 이제 풍성해지겠죠. 가을 됐으니. 어, 블루 서프라이즈 아니 블루 엘프인데 이렇게 큰 아이가 이 모양이 어, 앙상해요. 음, 우리 염자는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쟤는, 어, 흑장미는 제가 있잖아요. 너무나 햇빛에다 많이 끄실려 가지고, 어, 화상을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적심하려다가 안 했고 밑에, 어, 하염만 다 따냈어요. 그랬더니 조금 깔끔해 보이죠? 그냥 적심 안 하고 그냥 이대로 다시 한번, 어, 하엽 정리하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 외목으로. 네. 어, 잘라버리려니까 너무 아깝고 안쓰러워가지고 못 잘랐어요. 우리 또 운둘라타도, 어, 다 갔었는데, 음, 핵 저기 거기다가 당, 어, 텃밭에다 꼽아놨더니 아주 잘 살아나고 있었답니다. 네. 꽃피는 염자도 약간은 화상을 입었지만 할 수 없죠 뭐. 이렇게 얘는 못 자랐어요. 너무 많이. 근데 색깔은 좀 저, 저 핑크핑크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 똥들, 어, 여기까지, 예, 이렇게 들여온 거를 이어드렸어요. 어제 이거 드리니라고 아주 혼났네요. 혼자서 자글자글자글 아주 조금 해가지고 움직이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걸로 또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오래간만에, 어, 실방하는 데 많이 참여했고요. 어, 또 오늘은 또, 어, 구독도 많이 눌러드렸어요. 그러면 또 그 다음에 저한테도 오겠죠. 요즘 한동안 구독을 누르지 않고 집에 일 때문에, 어, 참석도 안 했고요. 네. 아우, 그게 마음이 편하고 한가해야지 참석도 하는 거지. 그게 마음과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이제 잔잔하고 조용해지면 또, 어, 또 같이 참석도 해주고 응원도 해주고 서로서로 그렇게 할 겁니다. 지금은, 어, 너무너무 바빠요. 아침에도 잠깐, 음, 음, 전미자 꽃길 그것도 오래간만에 들어갔고요. 어, 요즘에는 진짜 참석하는 데가 별로 많이 없었어요. 실방. 아, 이제 시간 채우기 거기는 들어가 줬어요. 왜냐하면 제가 받아온 게 있기 때문에 또 서로 상부상조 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 제가, 어, 시간 돌리기 하는 분들은 지원을 좀 해주고 있어요. 어, 여러분을 갖다가 나눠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거는 꼭 해야 될 부분이니까, 어, 실방은 참석은 못해도, 어, 시간 지원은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네, 그거는 꼭 지킵니다. 네, 오늘도, 어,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음, 어, 불금이죠. 내일은 또 좋은, 음, 주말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사랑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